해석을 해보니까 얘가 이런 의미더라라는 건 중요하지 않아요. 아니, 물론 중요하죠. 근데 제가 말하고 싶은 건 이 비주얼을 보자마자 어? 이거 이 관점에서 해석을 해야 되겠다 라는 생각으로 딱 콕 집어서 포인트가 들어와야 되거든요. 그 정도는 여러분들이 하셔야 돼요. 안 하시면 안 됩니다. 준킬러를 빠르게 풀어야 할 특히나 미적분 친구들은 뒤에 시간을 쏟기 때문에 이런 거 보고 이거 해보다가 아, 이런 의미구나 이러시면 안 돼요. 한번 볼게요. 일단 먼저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건 문제를 위에서부터 읽어가다가 영어 끊어 읽는 것처럼 수학도 끊어 읽는 게 중요하거든요. 끊어서 여기까지의 의미, 여기까지의 의미, 여기까지의 의미를 파악하셔야 돼요. 어떻게 보면 영어 지문 해석하는 거랑 똑같죠. 얘도 봅시다. 에프엑스가 이례적으로 그냥 함수 자체가 주어져 있죠. 다항함수를 구하는 게 아니라 그냥 요거 가지고 우리가 놀 거다 라는 사인을 보낸 거고, 그 와중에 지엑스가 위아래로 찢어진 구간으로 나눠진 함수, 이걸 제가 구간함수라고 부르는데 구간함수입니다. 근데 이때 뭐가 있냐면 지금 이 위에가 아래와 관계를 보셨을 때 평행이동이죠. 그럼 여러분들이 평행이동이 나왔을 때 뭘 하기로 했었는지도 어느 정도 머리에 들어있는 게 좋아요. 물론 이제 무조건 여러분들이 이렇게만 풀어야 된다 이런 건 아니죠. 더 빠른 풀이가 많이 개발되어 있으니까. 근데 관점 정도는 아, 이쪽으로 생각을 해볼까라는 생각이 머리에 들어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나눠드린 자료에 일 번 보시면 대칭이동이나 평행이동이 있으면 노트하고 적는 게 행동 강령이기 때문에 자료 받아보신 분들은 거기에 다 써 있습니다. 대칭. 대칭이동이죠. 그 다음에 평행, 평행, 이동 있죠. 대칭이동이나 평행이동에 대한 문제가 나오면 우리는 일반적으로 어떻게 해석을 하시는 게 좋냐? 얘는 그냥 막 이것저것 대입해보거나 식에 넣으려고 하지 마시고 어떤 기하적 관점을 시도하시는 게 좋아요. 이때 기하적 관점이라는 건 그냥 막 도형을 이용해라 이런 건 아니고 그냥 그래프를 그려가지고 해석을 한번 해보자. 우리가 그래프를 이용해 뭐 옮기거나 대칭 이동시키거나 해가지고 어떤 결과를 갖는다라는 걸 이용해보자는 거죠. 그럼 이 문제는 y축 기준으로 영보다 큰 거니까 양수 부분은 이놈 그대로고 음수 부분은 어떻게 평행이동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옮겨간 놈이다. 그러면 일단 우리가 그래프를 그려볼게요. 여기서 y축이 있다고 쳤을 때 요놈의 대칭축이 지금 이고 y축이 오른쪽을 그릴 거니까 요놈이 요렇게 생긴 이차 함수 형태다 라는 걸 아실 수 있죠. 그리고 요놈의 지금 좌표가 대칭축이 이가 된다 라는 것까지는 판단하실 수 있는 겁니다. 왼쪽은 아직 얘네가 어떻게 생긴지 모르기 때문에 일단 공란으로 남겨둘게요. 그 다음 얘가 핵심이에요. 이것도 제가 적어놨거든요. 지금 문제 보시면 노트 삼 번에 제가 적어드렸는데 잘 봐요. 간략하게만 적어보겠습니다. 여러분들한텐 자료집으로 나눠드렸으니까 잘 봐요. 우리가 우극한 좌극한 그냥 자 K의 우극한, 우극한이죠. 그 다음에 좌극한.
혹은 함수값, 이런 친구들 셋 중에 두 개를 가진 관계식 있죠. 어떤 관계식이 나올지 몰라요. 부등식일 수도 있고 지금 이 문제 같은 경우는 빼서 절대값 붙인 게 이라고 나온 거죠. 그럼 지금처럼 이런 우극한 좌극한 함수값에 대한 관계식이 만약 문제에 나오잖아요. 그럼 우리는 어떤 생각을 해야 되느냐? 아, 얘는 연속에 대한, 이 함수가 연속에 대한 표지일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그래서 우리가 한국어로 얘는 연속이야 불연속이야 라고 주지 않고 관계식으로 대신 준다는 거죠. 자, 봐봐요. 우극한에서 좌극한을 뺐더니 이래. 근데 연속이면 영이어야 되죠. 근데 영이 아니잖아요. 그렇다는 건 불연속이다. 게다가 h를 지금 읽어보시면 교점의 개수잖아요. 그래서 상수함수가 움직이면서 k가 k일 때 불연속이 된다. 즉 교점의 개수가 변하게 된다는 걸 여러분들이 캐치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어떤 생각까지 눈에 들어와야 되느냐. 제가 이것도 적어드렸거든요. 노트 오 번에. 이거 이미 여러분들 아시죠? 곡선. 곡선과 직선의 위치관계. 위치관계. 곡선과 직선의 위치관계에 대한 문제가 나오면 뭐 만난다 안 만난다, 뭐 교점 몇 개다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땐 우리가 무슨 생각하셔야 돼요? 직선이 접선이거나 혹은 미적분까지 하시는 분들은 점근선, 물론 수학원도 마찬가지예요. 까지는 의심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얘도 잘 봐요. 일단 교점의 개수가 변하는 포인트를 잡기 위해 같은 색으로 한번 표현해보면 딱 여기 대칭축에 접할 때와 요 두 개가 눈에 보이죠? 얘는 접선은 아니지만 수학적으로는 어쨌든 교점의 개수가 변하는 포인트이기 때문에 의심을 해줘야 된다. 근데 잘 봐요. K가 지금 일, 사, 오라고 했거든요. 근데 아니나 다를까 이를 넣잖아요. 그럼 누가 나오나요? 사, 마이너스 팔 더하기 오니까 일이 나와요. 게다가 끊긴 지점 영 넣으면 또 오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문제에서 요구하는 K값 일, 오가 이미 특수한 파란색 직선에 포함된다 라는 걸 아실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조건을 해석하면서 이 아구가 맞아 떨어진다는 게 느낌이 들수록 답에 가까워지고 있다는 느낌을 받으셔야 되거든요. 중상위권일 친구들은 상위권이 아닐수록 이런 걸 잘 못 느껴요. 이것저것 시도하다 보니까. 사실상 주어진 조건에서 해야 되는 행동 영역은 뻔합니다. 우린 풀이를 개발하는 시험이 절대 아니기 때문에. 얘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우리가 요놈까지는 그래프를 찾아야 된다. 그 다음에 문제에서는 사까지 하나 넣어놨기 때문에 사를 하나 더 그려볼게요. 요렇게.
요 포인트가 사라고 이렇게 직선 하나를 더 그려봅시다. 그러면 잘 봐봐요. 우리는 교점의 개수가 얘네 얘네 얘네를 경계로 바뀌어야 돼요. 그러면 이 오른쪽, 왼쪽은 아직 모르니까 오른쪽 경계로 한번 봅시다. 오를 경계로는 교점의 개수가 바뀌죠. 한 개였다가 두 개로 바뀌고 일도 마찬가지로 두 개였다가 영 개로 바뀌죠. 근데 사는 두 개여서 두 개잖아요. 계속 두 개잖아요. 그러니까 사에서는 오른쪽은 교점의 개수가 안 변하는데 왼쪽에서는 교점의 개수가 변해가지고 결과적으로는 교점의 개수가 불연속이 되는 거 아닐까라는 해석이 돼야 됩니다. 왜냐면 오른쪽이 안 변하는데 전체적으로 변한다는 건 왼쪽이 변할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잘 봐요. 지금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 실수 전체 집합이 연속이잖아요. 그러면 요 포인트를 요 평행이동시킨 곡선도 무조건 지나야 돼요. 근데 사에서 갑자기 교점의 개수가 변한다? 그러면 이차 함수가 여길 지나려면 요렇게 떨어지거나 요렇게 떨어져야 되는데 사에서 교점의 개수가 변해야 된대요. 그리고 우리는 곡선과 직선의 위치 관계는 접선부터 의심해야 된다는 걸 아는 거니까 아, 이차 함수 평행이동시킨 게 요 놈을 사에서 딱 접하는 형태로 그려져야 되겠구나 라는 의심을 충분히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사실상 뻔합니다. 십삼 번에서 여러분들이 이 생각만 했다면 어? 왜 오와 일은 변하는데 사만 안 변하지? 아, 그럼 사를 왼쪽에서 짬 처리해야 되는구나 라는 조건만 알면 끝이죠. 그럼 이게 그냥 답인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개형만 찾아주면 나머지는 계산만 때려 넣으면 되는 거기 때문에 전혀 어렵지 않게 풀 수 있다. 게다가 잘 봐요. 이거 당연한 얘기긴 한데 우리가 A, B 문자 몇 개예요? 두 개죠. 이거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되는 게 제가 안 적어놔서 하나 더 적어주셔야 되거든요. 필기를 따로 하시는 분들은. 칠 번입니다. 뭐가 있냐면 대부분의 수학 문제는 당연하지만 미지수 구하기를 끼고 있어요. 대부분의 수학 문제는 미지수 구하기를 끼고 있기 때문에 미지수가 있을 때 어떤 식으로 처리를 할 건가에 대한 매뉴얼이 머리에 서 있어야 됩니다. 그게 뭐냐면 이때는 문자에 미지수의 개수가 누구랑 같아야 돼요? 관계식의 개수랑 똑같아야 돼요. 그럼 우리가 뭘 알아요? 아, A, B 두 개니까 얘에 대한 관계식은 일단 영 콤마 오 지나는 거 하나랑 써볼게요. 영 콤마 오 지나는 거. 그러면 F, 요따 적을까요? 에프에이 더하기 B가 누구예요?
오라는 첫 번째 관계식을 얻은 거고, 두 번째는 A, B 아까 말했죠. 기하적 관점에서 해석을 하자고. 평행이동 느낌에서 그냥 식으로 때려넣지 말고 평행이동 관점에서 조금만 의심을 해봐도 뭘 알아요? 아, 여기 있던 극소가 일로 간 건데 X축 변화량은 아직 모르지만 Y축 변화량은 요놈의 높이차라는 걸 당연히 알죠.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얘 높이가 삼이니까 우리가 여기서 B라는 친구는 요놈이 B만큼 옮기, 옮겨진 거잖아요. 그래서 요놈이 B만큼 위로 올라간 거니까 삼이 돼야 된다는 걸 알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럼 이거 정리하면 끝난 거죠. 그럼 문자 두 개, 식 두 개니까 어렵지 않게 여러분들이 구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조금 더 많은 양들을 적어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요놈을 통해 구체적으로 좀 풀어보실 필요가 있기는 해요. 근데 여기서 하나만 조금 더 디테일하게 알려드리면 B가 삼이면 요놈이 넘어갔을 때 누가 되는 거예요? 이가 되는 거죠. 그럼 여기에 A 넣었을 때 이거든요. 그럼 볼게요. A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에 이 넘어가면 더하기 삼이 영이에요. 그럼 여기서 A가 일 또는 삼이 나오거든요. 근데 이것도 제가 노트 사 번에 적어놓은 내용인데 이게 진짜 중요합니다, 여러분. 어려운 문제 늘 나오거든요. 늘. 이걸 귀찮아하시면 안 돼요. 뭐가 있냐면 조건. 문제의 조건들을 따져, 따지다가 조건을 만족시키는 경우가 두 가지 이상이에요. 지금 얘도 마찬가지죠. 해석해보니까 A가 일 또는 삼이니까 두 개잖아요. 그럼 지금처럼 두 가지 이상일 때는 어떤 걸 생각하셔야 되느냐? 이땐 반드시 귀류법 이용해가지고 모순인 걸 밝혀내셔야 됩니다. 누가 아니고 누가 맞는가를. 그리고 이때 모순을 밝혀내는 주된 두 가지 포인트가 있는데 제일 많이 나오는 첫 번째가 부등식이에요. 그 다음 두 번째가 자연수 조건이죠. 이게 그나마 제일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음수라 그랬는데 양수가 나오거나 자연수라 그랬는데 분수나 무리수가 나오면 모순인 걸 밝혀내는 거죠. 그래서 수업 때 줄여가지고 이걸 조만경두 귀부자라고 외우는데 여러분들도 뭐 어쨌든 다양한 방법으로 꼭 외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에이 일, 삼은 평행이동 양이니까 만약에 일이 돼버리면 요런 식으로 덜 옮겨진 거고 옮겨지다 만 거죠. 삼이 돼버리면 더 왼쪽으로 간 거니까 얘가 A는 삼이어야 된다는 걸 여러분들이 판단하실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어렵지 않게 십삼 번은 이해하셨을 것 같아요. 괜찮죠?